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세상에는 제가 생각한 것보다 미친 놈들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오늘은 제 친구가 제보를 해준 얘기거든요. <laughs> 친구가 최근에 썸남한테 아프리카 비제이가 되어줄 수 없겠냐는 <laughs> 말도 안 되는 부탁을 받았다고 해가지고 <laughs> 친구의 썰을 들고 왔는데요. 일단은 얘기를 시작하자면 친구가 일을 하다가 알게 되신 분이 아, 주변에 정말 괜찮은 지인이 있는데 한번 만나보지 않겠냐, 소개를 받아보지 않겠냐 해가지고 소개를 받게 됐어요. 근데 제 친구가 소개를 처음엔 안 받으려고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소개남이 친구보다 연하에다가 얼굴도 훈남이었는데 친구의 전남친이랑 너무 비슷한 겹치는 이미지여가지고 친구 전남친이 회피형 중에 회피형, 거의 그냥 회피형 꼭대기에 올라와 있는 <laughs> 왕 중에 왕을 만났어가지고 친구가 마음고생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래도 한번 대화나 나눠봐라. 진짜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해서 친구가 카톡을 받아가지고 이제 연락을 주고받았는데 친구가 생각한 거랑 전혀 다르게 카톡 말투나 이런 것들이 다 괜찮고 대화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여가지고 한번 만나서 얘기를 해보자 이렇게 된 거죠. 처음에 어떤 레스토랑 같은 데를 가가지고 같이 뭐 밥도 먹고 이제 얘기를 나누는데 남자가 어릴 때 이민을 가가지고 가족이 지금 전부 다 다른 외국에 살고 있고 본인만 본인의 꿈을 위해서 한국에 건너온 상태였던 거예요. 좀 생각보다 사람이 훨씬 더 인물이 괜찮고 또 얘기를 나눠보니까 좋은 사람 같더래요. 그러니까 취향이나 취미 이런 것도 너무너무 잘 맞고 그리고 연애 밸런스 게임 같은 것도 하면서 막 얘기를 나눴는데 자기랑 생각하는 게 비슷했대요. 연애 가치관 그런 것도. 그 사람도 친구를 되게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았대요. 그래서 이제 분위기가 무르익어가지고 이 차로 와인바에 가는 게 어떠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친구랑 그 사람이랑 이제 와인바로 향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는데 그분이 약간 술이 들어갔는지 한국에서 조금 뭐 외로웠다 뭐 이런 얘기를 막 꺼내더래요. 아, 사실 내가 외국에서 전 여친을 그 외국에서 만났었대요. 그 전 여친이랑 한국도 심지어 같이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둘 다 외국에 오래 있다가 한국에 오랜만에 들어와서 이제 뭐 사업 같은 거를 시작하는데 둘이서 뭐 이제 같이 하려고 했었나 봐요, 그거를. 사업 시작 초기에서 뭐 되게 문제가 많고 막 되게 의견 다툼도 많아지고 막 이러면서 완전히 사이가 틀어져가지고 완전 쫑이 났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듣게 됐는데 친구가 느끼기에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그런 뭐 일반 전 여친 전 연애 이런 것보다 조금 더 사이가 깊었겠구나 약간 요 정도의 예상? 그래서 친구가 이렇게 듣다가 친구가 술을 되게 잘 마시거든요. 그래서 술을 막 계속 먹다 보니까 친구도 막 얘기를 하게 된 거야. 사실 친구도 연애할 마음이 전혀 없었는데 남자친구가 너무 회피형이어가지고 약간 좀 그랬다 약간 뭐 이런 얘기를 꺼내게 되면서 둘이 이제 진지한 얘기를 또 나누게 되면서 서로가 그 연애 가치관이 너무 잘 맞다라는 걸 발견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친구도 회피형을 진짜 싫어하는 그 사람도 전 여친과 회피형이어가지고 마음고생을 했던 두 사람인 거예요. <laughs> 마음도 잘 맞는 것 같고 대화도 좀 잘 통한다 해가지고 나름 이제 기분 좋은 마무리를 하고 돌아왔대요. 그 사람도 사업이 너무 바쁘고 친구도 최근에 일이 너무 바빠져가지고 그 다음 약속을 언제 만날 건지 이제 대충 잡아두고 그 기간이 한 이 주 정도가 이제 처음 만남 이후로 이 주 정도 정도 비게 된 거예요. 그래도 그 사람이 매일매일 카톡을 하고 서로 매일매일 카톡을 하면서 약간 진짜 연인처럼 이렇게 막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얘기를 나눈 거죠. 막 전화 통화도 하고 그러면서 진지한 고민 같은 것도 이렇게 막 털어놓기 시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사업 자금 때문에 조금 힘들다, 돈이 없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했다고 해요. 그래서 친구가 그런 얘기가 나올 때마다 아, 뭐 그렇군요, 힘드시겠네요 하고 이제 대충 이렇게 또 넘어가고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말을 피했는데, 왜냐면 사실 한 번 만난 게 다잖아요. 그래서 친구는 좀 아, 왜 나한테 막 이런 것까지 얘기를 하지? 부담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었대요. 피하는 것 같으니까 그 사람도 아 이러면서 이제 한 얘기를 며칠 안 하다가 만나기 한 삼 일 전쯤 돼서 둘이서 이렇게 통화를 하게 됐는데, 친구한테 그분이 아 사실 요즘에 <laughs> 돈이 너무 없다. 그래서 너무 힘들고 하, 내가 진짜 돈을 크게 잘못 쓴 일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갑자기 막 자금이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서 이제 친구한테 심각하게 얘기를 꺼내길래 들어달라는 건가 싶어서 무슨 일 때문에 그렇게 돈을 잃게 됐는데? 라고 이제 물어본 거예요. 근데 여기서 그 사람이 진짜 개 충격적인 얘기를 한 거예요. <laughs> 그 사람이 전 여친이랑 헤어지고 나서 진짜 엄청난 충격을 받은 거예요. 약간 마음의 그런 고통. 너무 외롭고 막 이런 거에 자기가 홀려가지고 아프리카 여캠을 보게 됐다. <laughs> 아니 갑자기 이야기가 <laughs> 이야기가 진짜 갑자기 이렇게 완전 무슨 산으로 가는데 갑자기 그런 앞에 자기 서사를 깔고 결론은 이제 그 외로움을 이기기 위해서 아프리카 여캠을 보게 됐다. <laughs> 그래서 친구가 전화를 들으면서 어? 아, 와, 아, 여캠? 어. 왜냐면 약간 그게 뭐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자기 썸남이 그런 얘기를 하니까 친구가 조금 실망? 당황을 한 거죠. 그래서 친구가 아 여캠? 아 이랬는데 거기서 끊이지 않고 아픔을 이기고자 아프리카 여캠한테 별풍선을 쏘기 시작했대요. <laughs> 근데 그 별풍선을 이렇게 쏘면은 뭐 일정 이상을 쏘면은 비제이 분들이 뭐 리액션 같은 것도 해주고 막 그렇게 하나 봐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아프리카 여캠에게 별풍선을 쏘면서 자기 그 고독함을 이제 이겨내려고 한 거예요. <laughs> 근데 거기까지 오케이. 왜냐면 뭐 그럴 수 있다 쳐도 그게 뭐 범죄는 아니니까 오케이. 그래서 친구가 아 그렇구나. 근데 이제 더 어이없는 이야기가 얘기 나왔는데, 음, 근데 그게 네가 지금 돈이 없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이제 물은 거죠. 근데 그분이 아프리카에 무슨 별풍선 할인 기간? 뭐 이런 게 있대요. <laughs> 그래서 그분이 그 할인 기간을 보고 그 기간 동안 별풍선을 삼천만 원치를 충전을 한 거예요. 한 번에 일시불로. 그것도 자기 사업 자금에 쓸 거를 땡겨가지고 별풍선 충전을 해버린 거예요. <laughs> 삼천만 원. 그렇게 충전을 하고 술김이고 막 이랬나 봐요. 진짜 홧김에 그렇게 한 거죠. 정신을 차리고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지 하고 환불을 받으려고 했는데 그게 뭐 또 별풍선 할인 기간에 충전한 별풍선 환불이 안 되는 뭐 그런 규정이 있었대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졸지에 삼천만 원치 별풍선을 충전하고 환불도 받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한 거죠. 그것 때문에 그 사람이 골머리를 썼고 그것도 사업 자금이었으니까 어떡하지 어떡하지 약간 이렇게 된 상황이었던 거죠. 친구는 너무 당황스러운 거죠. 근데 친구도 어떤 좋은 감정을 가지고 진지하게 만남을 생각하려고 하고 있었으니까 그러면 이 상황에서 내가 너한테 뭘 해주기를 바라냐, 이 이야기를 나한테 하는 이유가 뭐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 소개남이 친구한테 혹시 아프리카 <laughs> 아, 생각만 해도 웃겨. 아, 친구한테 그 사람이 혹시 너가 아프리카 여캠이 되어줄 수 있냐? 아프리카 여캠이 되어줄 수 있냐? <laughs> 너가 여캠이 되어준다면 너에게 별풍선 삼천만 원치를 쏘겠다. 그걸 너가 받아가지고 나에게 돌려줄 수 없냐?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이게 무슨 내용? 그래서 그걸 듣다가 친구가 뭐? 알지도 얼마 안 된 썸녀한테 어떻게 그런 부탁을 하냐고요. 그래서 친구가 그걸 듣다가 얘는 진짜 좀 실망스럽더래요. 왜냐면 친구는 또 나름대로 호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자기한테 뭐 여캠이 되어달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laughs> 그래서 친구가 아 근데 그건 진짜 아닌 것 같다. 너 지금 나한테 실수한 것 같아 하고 이제 전화를 마무리하고 우린 안 맞는 것 같다. 우리 만나기로 했던 거 없던 일로 하자 하고 친구가 화가 나가지고 전부 다 차단을 하고서 이제 차단 엔딩으로 이제 끝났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어떻게 썸녀한테 아프리카 여캠으로 데뷔를 해달라 약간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어. 이런 부탁을. <laughs> 세상에 진짜 미친 사람이 진짜 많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얘기를 여러분들과 오늘 함께 공유를 하고 싶어서 들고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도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